예, 그거는 안 좋을 거라고 하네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고 하니, 그 옆에 이웃들이 살고 있는데, 예, 이웃이 아니고 이제 가족들이 살고 있는데, 예, 가족들이 질이 좀안 좋다고 합니다. 예, 도와주면 그 쌀을 다 가져간다네요. 그래서 그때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눠주는 거를 예, 더 추천을 해서, 일단 예, 어제 쌀을 일부 갖다 줬는데 예, 오늘도 예, 쌀을 조금 담아서 일단 초코파이 한 박스 하고 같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대나무 길로 예, 갑니다 이 집들이 없는 대나무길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집이 있다네요 주변을 보시면 완전히 숲입니다, 숲. 아, 저쪽으로 집이 몇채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Nice. Uh, Thirty. Uh, Elan Fifty. Seventy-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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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안에 한번 네. 보도록 할게요. 집 안에 네. 아이 베드가 좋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침대 조그난 네. 침대 하나 있네요. 아 어쨌든 네. 마음이 아픕니다. F U N L I S You need the lice anytime. She has problem here. Ah. Uh, nay, pag wala kang makain ay punta ka sa bahay. Na. Uh. Sige na eh. Ha? Sige. Wala Yeah, okay. Okay, okay thank you. Kuya. Okay ka lang? Okay. Lepas, lepas. Ayam. Ini muda ni kan. Ini muda ni kan. 네, 안타깝게도 남자 두분다 정신질환자라고 하네요. 한 명은 1971년생, 한 명은 1976년생 이렇게 두 분이 계신데, 저보다 다 나이는 많네요. 나이는 많은데, 할머니한테 쌀이 떨어지는 대로 언제든지 사리사리 와서 받아가라고 전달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비민가에는 힘들게 사시는 사람들, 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정신 뭐 질환자 질환이 있다 보니까 정상적인 일들 하기 힘들죠아 보스 헬퍼. 우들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들 어, <소스> 헬로, <laughs> <laughs> 아, <hello>. 하이파이. <laughs> 네, 키키랑 같이 키키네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키는 지금 22살이고, 네, 집에는 어머니, 그 다음에 남자, 형제 한 명, 네, 그리고 키키, 이렇게. 사, 세 명이 산다고 하네요. 키키가 우리나라 증세로 치면 다운 증후군인가요? 에, 근데 일단 대화를 해보니까 대화가 원활하게 에, 되질 않네요. 정신질환이 있는 친구네요. 에, 한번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뭐가 그리 궁금한지 애들이 따라와서 몇 명이 따라오네요. 언제나 이 다리는 위험합니다. 중간에 네, 나무가 다 부서져가지고 천천히 뒤에. 하, 같이 오면 부러져요 아. 완전 고난이도입니다. 고난이도 이 칠, 원, 원삭, 에 키키 하우스에 가서 일단 쌀한 포대랑, 네, 초코파이두 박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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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h 어. Hey, 메론 라이트 왈라 아. Only o n e only l i h t 아. 예, yeah. 집이 상당히 좋네요. 아. 라이트. l 아 o k at my e 아, h e r is o o m Yeah. c l i h t Here also melon light. n one only. 아, 여기는 따로 불이 없다네요. 에, how many family you have? Mm. Three. Three. Uh, uh, single mom. Single mom. Yep. And it's... then Kiki. Uh, Kiki. And then uh, uh. Brian. Ra Brian. b r i a r i a n Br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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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i a n Brian. i a n Brian. Brian. a n Brian. Brian. b r i n Brian. b i a n i a n b a n a n b i a n a n Brian. Brian.

블루블랙. 블루블랙. 아, 아, 음, 네. 아, 네. 오케이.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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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은 들어가는 네, 입구 입구 쪽에 집이 있네요. 네, 어린 친구들만 조코파이 하나 네, 주도록 또 할게요. 프린세, l u c k l y 아이고 귀엽네요 헬로. e l